국민의힘 내부에서 한동훈 전 대표와 권영세 전 비상대책위원장이 정면으로 충돌했습니다. 한동훈 전 대표는 자신의 SNS를 통해 권 전 위원장을 겨냥해 당 쇄신을 가로막는 장애물이라고 비판하며 날을 세웠는데요. 이는 권영세 의원이 KBS 라디오에서 한 전 대표가 6.3 대선에서 도움보단 방해가 됐다라고 비판하자 이 같은 반박에 나선 걸로 보입니다.
저와 우리 당 지도부는 오늘 대통령 선거 후보 공식 등록을 앞두고
이어 만약 권영세 의원 작전이 성공해서 한덕수 전 총리를 억지로 국민의힘 대선 후보로 만들었더라면 국민의힘은 진짜 내란당이 됐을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면서 한 전 대표는 12.3 비상계엄 해제 당시 권 의원이 한 전 대표를 향해 경솔했다고 지적한 데에 대해 지금도 같은 생각인지 묻고 싶다며 지금도 같은 생각이라면 중진 의원의 그런 잘못된 생각이야말로 국민의힘의 쇄신과 재건, 화합, 무엇보다 국민의 신뢰 회복을 가로막는 장애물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앞서 권영세 의원은 이날 오전 KBS 라디오 전격 시사 인터뷰에서 한 전 대표의 전당대회 출마 문제에 대해 입을 열었는데요.
자, 오래들 기다리셨지요?
권 의원은 한 전 대표 같은 경우 대선 경선 2등으로 된 분인데도 사실 선거에 큰 도움을 주지 않았고 오히려 어떤 면에선 선거에 좀 방해가 됐다며 지도부의 노력을 너무나 잘 알면서도 지도부를 어떻게든 이겨보려고 말이 안 되는 비판들을 해댔다라고 비판한 바 있습니다.
아직 집계가 되지 않았습니다. 좀 더 얘기를 하겠습니다. 아까 그 두 분의 청년.